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11월 마지막 주와 12월 첫째 주가 겹쳐 있기 때문에 오늘 소개하는 제품은 12월 첫째 주 제품으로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보실 상품은 유니온 크리에이티브에서 만든 투 러브 트러블 다크니스 모모 베리아 데빌룩 간호사 버전이 되겠습니다. 히어로 타임에서 15만 4천원에 예매 중이고 내년 6월 중에 나옵니다. 앉아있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높이는 22cm인데요. 투 러브 트러블에 나오는 여성 캐릭터들이 간호사복 시리즈로 줄줄이 이어서 나올 것 같은데, 제가 섹시한 간호사 코스튬을 <laughs> 좋아하는 사람이라 지금까지 간호사 복장의 피규어가 하나도 없었거든요. 그래서 가격도 괜찮고 해서 아마 이 제품을 구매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슬아슬하게 다리 사이를 가리고 있고요. 귀여운 표정과 섹시한 다리가 눈에 띄고 특히 의자 디테일도 상당히 좋습니다. 어느 각도를 보더라도 참 예쁜 것 같아요. 기존에 나왔던 투 러브 트러블 캐릭터들은 키가 좀 애매하게 작았는데 지금은 얼굴만 어려 보일 뿐이지 몸매나 신장 길이 같은 거를 따져보면 성인 여성의 몸매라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제품도 역시 같은 회사의 시리즈인데요. 유니온 크리에이티브에서 만든 해외판 투 러브 트러블 다크니스 라라 사타린 데빌루크 간호사 코스, 살짝 다릅니다. 매니아 하우스에서 17만 2천원에 예매 중인데요. 조금 전에 봤던 그 제품보다는 가격이 살짝 비싸죠. 같은 작품의 캐릭터라고 해도 캐릭터의 인기도에 따라 가격이 다를 수 있는 경우가 있죠. 여러분의 취향에 따라 고르시면 <laughs> 될 것 같아요. 다만 이 친구는 아까 그 친구한테 없는 주사기 소품이 들어가 있습니다. 높이는 26cm로 조금 전에 봤던 캐릭터보다는 조금 큰 편이에요. S라인 곡선이 굉장히 눈에 띄는 그런 제품이 되겠습니다. 내년 2월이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서두르셔야 될 것 같고요. 특히 매니아 하우스 외 다른 쇼핑몰에서 이 제품은 이미 품절이 된 상태입니다. 라라 팬분들은 빨리 구매를 하셔야 될 것 같네요. 다음 제품은 역시 프링이죠. 페어리테일, 루시, 하트, 필리아, 맨다리, 바니 4분의 1 스케일의 큰 피규어입니다. 높이가 무려 41cm고 코믹스 아트 외에도 여러 사이트에서 가격이 동일합니다. 32만 4천원이고요. 내년 9월에 나올 예정입니다. 진한 금발머리와 이 빨간색 의상이 원색 계열의 색상이라 그런지 굉장히 강렬하고요. 늘씬한 몸매가 한눈에 사로잡습니다. 너무나 예쁘게 잘 나와가지고 여태까지 프링 바니 피규어를 한 번도 구매한 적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처음으로 구매해보면 어떨까 싶을 정도로 굉장히 매력이 넘치는 그런 피규어가 되겠습니다. 다음 제품은 슈에이사에서 만든 원피스 매거진 피규어 꿈의 한 장 나미 삼도류라는 제품이에요. 자, 이 제품은 이미 품절이 된 제품입니다. 제가 이 매주 새로운 피규어를 소개하는 컨텐츠를 시작한 게 올해 4월이기 때문에 예전에 예매가 들어갔던 제품들은 제가 모를 수도 있거든요. 특이한 게 뭐냐면 이 원피스라는 작품에는 이렇게 칼을 한 입에 물고 다른 두 칼을 들고 있는, 칼을 한 번에 세 개를 쓰는 조로라는 캐릭터가 나오죠. 그 캐릭터의 설정을 같은 작품의 나미에게 적용시킨 케이스입니다. 예전에 나미는 같은 작품에 등장하는 초파라는 캐릭터의 모자를 쓴 그런 좀 특이한 케이스가 있었는데 이번에도 그런 종류로 보여지고요. 높이는 16.5cm고요. 제가 이 제품을 어떻게 알게 됐냐면 이제 제품을 받으신 분의 후기 사진을 우연히 발견을 했거든요. 근데 그분 말에 따르면은 가격은 상당히 비싼데 퀄리티는 요즘 나오는 경품이랑 크게 다르지 않다라는 평이었어요. 물론 요즘 나오는 경품들의 품질이 좋다 보니까 그렇게 평하실 수도 있겠다 싶더라고요. 역동적인 자세나 섹시한 몸매를 봤을 때 충분히 그만한 가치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이 제품은 비슷한 모티브로 경품으로 한번 제작을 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나미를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구하지 못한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아쉬움이 많이 남는 그런 경우가 되겠습니다. 다음 제품은 인피니티 스튜디오 고퀄의 레진 피규어로 굉장히 유명한 이 회사에서 PVC 피규어를 내놨는데 와, 딱 봐도 굉장한 퀄리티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SSR 피규어 2인관 바니걸 초악이라고 되어 있는데 캐릭터의 이름이 초악인 것 같죠? 7분의 1 스케일이고요. 코믹스 아트에서 92,000원이라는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에 예매 중이고, 더 놀라운 거는 현재 제가 12월 첫째 주 소개를 하고 있는데 12월 2주차 입고라고 적혀 있어요. 그 얘기는 바로 다음 주에 나온다는 얘기죠. 가끔 이렇게 기존의 피규어들이 예매 기간을 길게 두는 것과 달리 출시를 하자마자 바로 판매를 하는 그런 경우들도 간혹 볼 수가 있습니다. 제품에 자신이 있다라는 얘기로 해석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퀄리티가 좋고 캐릭터의 표정도 생생하면서 요염한 그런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가슴이 의상을 입고는 있지만 위에서 내려다보는 각도에서는 조금 노출도가 있는 것 같아서 제가 가렸습니다. 요거는 제가 임의로 붙인 거라는 거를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소파 디테일도 상당해서 소파만 피규어로 구입을 해도 괜찮겠다라는 그런 경우들이 종종 발견이 되는데, 이 제품은 방석에 해당하는 부분이 솜털로 되어 있어요. 아마 이거는 플라스틱이 아니라 진짜로 솜털로 되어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놓치기가 좀 아까운 그런 제품으로 보여지네요. 자, 오늘의 마지막 제품입니다. 플레이어에서 만든 국산 게임 승리의 여신 니케 앨리스 피규어가 되겠습니다. 예전에 레진 제품으로 무려 77만원에 해당하는 고가의 제품이 나온 적이 있었는데, 이번에 나온 제품은 PVC 일반적인 피규어이기 때문에 20만 3천원으로 꽤 그럴듯한 가격으로 나왔습니다. 현재 피규어 팜 외 여러 쇼핑몰에서 동일하게 예매 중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원하시는 쇼핑몰에서 구입을 하시면 되겠네요. 일단 내년 10월 중에 나올 예정이고요. 높이는 23cm입니다. 이게 니케 원화의 모습인데요. 원화를 그대로 제작을 했다고 보면 되겠죠? 플레어라는 회사는 사실 처음 들어보는 회사이기 때문에 샘플 사진만 보고 말하면은 너무 잘 만들었다 이렇게 평할 수도 있겠지만, 양산돼서 나올 때는 또 퀄리티의 차이가 생길 수가 있어서 지금 당장은 어떻다라고 말을 하기가 조금 어려운 것 같습니다. 굳이 흠을 찾자면 이 분홍색 쫄쫄이가 원피스 형태인 걸로 보여지는데, 피규어는 제조 공정상의 편의를 위해서 다리 부품이 연결이 되어 있어요. 연결 부위 선이 보인다라는 점이 조금 신경 쓰일 수가 있고요. 원화에서는 이제 코가 표현이 되어 있는데, 피규어에서는 이게 입체다 보니까 이게 보일락 말락해서 코가 없으면 이상해 보일 수도 있어가지고 요거는 실제 제품이 나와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뭐 가슴이나 손, 다리 길이에 비해서 입이 너무 작게 묘사가 된 게 아닌가 싶어요. 물론 원화에 충실하게 제작을 한 건 맞습니다만 이런 사소한 부분에서 신경 쓰이는 부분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 주는 특이하게 성인 제품이나 경품 피규어가 소개할 제품이 없어서 이번 주는 고가의 제품만 소개하고 넘어갈 수밖에 없네요. 자, 다음 주에도 좋은 제품이 많이 나오길 바라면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